그래서 이제 결정적 공격 능력 없이 아무튼 간에 이제 백날 대한민국 약화만 하는 거니까 결정적으로 목숨 걸고 한판 하자 이게 없으니까 이게 이제 거의 존경하는 이석기 동무가 마지막이죠. 이런 유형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중국과 북한이 우리 좌좀을 좀 우습게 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이고, 그들 관점에서는 목숨 걸고 사실은 사고칠 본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 사람들 하면은 중국, 북한, 중공 혹은 영생교,
네, 네, 네,
핵심들. 근데 본질은 없고 전부 전처리 부대, 개질하고 전처리하고 뭐 콜타르 깔고 하고 하는 그런 정도고.
네. 대한민국 약화부대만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뭐 대한민국,
전처리하고 약화시킬 때는 목숨 안 걸고 알맹이만 빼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먹을 게 많이 있거든.
<laughs> 그렇죠. 그리고 그런데다가 또 이제 또 평양은 더 그한 게 열심히 자기들이 키워놨더만은 중국 가서 꿀꿀 빨아먹죠.
중국 가서 이제 붙어 먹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특히 이 문재인 정부 때 정말 우리가 국가적인 손실이 엄청난데 내부적으로 많이 약화됐죠.
네. 네. 네.
근데 이런 이제 문재인 정부가 중국을 가니까 왕이가 어깨를 툭툭 쳐요.
네. 나는 뒤통수 안 맞은 게 자연다행이라 <laughs> 뒤통수 맞을까.
그렇죠.
왕이가 야 제인아 너 좀 똑바로 하지 그러냐?
그래가지고 참 가서 국빈인지 어쨌든 공식 방문을 했는데, 아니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말이야.
참나. 네. 혼밥 먹고.
혼밥만 되고, 혼밥이 뭔지 압니까? 농민공들이 사실 나 그 의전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농민공에서 그냥 중하층들이, 예? 일 나가기 전에 그냥 뭐 후닥 먹는 그런 빵에다가 뭐 하는 아주 <laughs> 정말 싸구려 식사를 하고, 응? 그걸 좋다고 또 뭐 희덕거리면서 뭐 강경화 외무장관하고 뭐 해가지고 참 속이 뒤틀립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북한은 또 뭐라 그랬습니까? 한참 있을 때 저기, 응? 김여정이가 설마 <laughs> 소대가리가 웃겠다 그러고,
네, 그렇죠. 거기서 이제 약 올르는 거지. 대한민국 약화시키고 전처리를 시켰으면 목숨 내놓고 한판 해야 되는데 왜 그건 안 해, 자식아.
우리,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서 보면.
우리 세금 낸 거 그냥, 다이너마이트 가지고 그냥 한 120, 30억 들어간 저기 급조한 그 저기 뭐야 개성 연락사무소거든요.
음. 음. 네.
근데 평화 뭐 남북교류 협력 뭐 이러면서 만들었는데, 그걸 그냥 우리 TV에 잘 나오도록 해가지고 폭발을 시키고 뭐 이런 꼴을 당했죠. 응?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보면은 북한 입장에서는 이제, 응? 당장 목숨 걸고 싸울 부대가 필요한데 한국의 이 남조선의 이 자점이라는 자들이 세월아 네월아 변죽만 올리고 즐길 거 다 즐기고 국내에서 빨아먹고 중국에서 빨아먹고 뭐 하고 하는, 그러니까 얼마나
복장 터지는 거지. 걔들 입장에선.
복장 터지는 거죠. 예.
그런데 조 박사님이 좀 흑역사가 있지 않아?
뭐 흑역사라기보다는 뭐 제가 어떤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아니, 중국 공산당을 교육시키는 당교, 네, 당교 교수다라고 만나서 아주 흉악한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 걸로 아는데 기회가 항상 오는 게 아닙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서 기회 드릴 테니까 예, 털고 가세요. 예, 좌수에서 광명 찾으시죠. 자, 몇 년도였습니까?
아유, 제가
제가 신문 잘해.
제가 이제 신문에 고백을 해야 되겠네요.
네. 육하원칙에 따라서 딱. 네. 몇 년도였습니까?
아, 16년, 예, 그러니까 시진핑이가 국가주석이 되기 바로 전에 1월입니다.
2016년. 그러니까 두 번째 국가주석.
예, 두 번째 국가주석.
그러니까 첫 번째 국가주석일 때죠.
그렇죠. 예, 예.
2016년이면. 예. 그때 1월 달에.
예, 육하원칙에 따라서 물어보십시오.
예. 예. 자, 어디에서 했습니까?
아, 이제 베이징입니다.
베이징.
예.
어떤 자리였습니까?
그 중국 공산당 당교라고 무시무시한 말하자면은 그 주석 그 이데올로기 이 말하자면은 교육 연수 연구 교육 기관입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더불어 중국당이, 더불어민주당이 2019년에 중국 공산당 당교와 자매결연을 맺어가지고 자매결연인가 협력계약을 맺어서 더불어 공산당으로, 더불어 중국당으로 격상되기 전에 벌써 조성환이라는 사람이 당교와 밀접한 <laughs> 접촉을 하고 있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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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3년 반 전에 접선을 했습니다.
접선.
<laughs>
오케이. 자, 그래서 누구와 접선했습니까?
이건 뭐 공개 학술 회의가 아니죠.
네.
비공개 초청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간택을 당했습니다.
네네. 간택을 당해서.
초청을 받아서 이제 그쪽의 파트너는 당교 교수인데 또 이제 핵심 그 대학들하고 이렇게 서로 겸무를 하고 있는 당교 교수들이 많아요.
예. 네. 네, 예를 들어서
겉으로는, 예, 근데 학생들을 가르치는 거는, 런민大学, 그, 예, 인민대학.
인민대. 그리고 인민대가 이데올로기에선 북경대보다 더 위잖아.
근데 위죠, 예.
거기가 그런데요.
그런 데죠.
같은 동급의 명문대학인데 이 걔들 말하는 이념, 뭐 사회과학 이쪽에선 인민대가 훨씬 더 위죠.
예, 예. 말하자면은 공식 이념을 개발하고 전파하는, 그리고 학생들까지 가르치는, 그게 이제 뭐 교수고, 당교 교수 겸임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서로 왔다 갔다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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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민대 교수가 당교 교수를 겸임하죠.
예, 많이 해요.
네네.
그리고 이제 기관은, 이제 공무원은 국제문제연구소라고 하는, 저기, 우리 같으면은 국정원 산하에 그 또 연구소가 있어요.
네. 네네.
그쪽하고 그 3자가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고 중요한 국가 전략이나 중공의 공산당의 그 이념과 전략을 짜고 실행하고 또 교육하는 그런 데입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당교 교수들하고 또 그다음에 좀 은퇴한 교수들까지 하고 이렇게 나와서 뭐,
네. 또 환구시보 사람도 왔었다며.
그렇죠. 당연히 와야죠.
거기에 이제 당원 교수니까, 당교 교수니까.
네, 교수고, 당교 교수고, 그 다음에 이제 환구 15는 그 회의를 적당히 이렇게 각색을 해서 또 저기 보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환구시보 부국장. 예.
그러니까 이제 보도 책임자가 환구시보 이제 부국장이 우리말 잘하는 한국, 응?
예, 예, 예.
소위 서울대학교에서 유학을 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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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트 부국장이 나왔어.
네. 그러니까 나왔고.
예.
예. 자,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제 무슨 말씀을 한 겁니까? 발언에 뭘 하신 겁니까?
제가 공식 회의에서 뭐 요지만 이야기하면은 시진핑 이제 일대일로 이미 이제 일대일로가 국가 부주석 때 열심히 이제 이 기획을 하고 있었을 때인데 12년부터 이제 하고 16년이니까 뭐 그 다음 해에 이제 주석으로 가야 되니까 실현을 해야 되니까 이제 말하자면 기획회의를 하고 기획을 하는 그 와중에 이제 우리를 불러가지고 떠본 거죠.
네. 네. 2012년. 12년에. 예, 했죠. 예, 해가, 예. 예, 예, 예. 네. 음.
한국의 뭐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음.
뭐 이쪽에서는 또 눈치 없게 상당히 그때 박근혜 정부였으니까 전문가들 중에서도 top class가 같습니다. 뭐 세종연구소, 그다음에 군의 실제 그 고위장성을 출신 외교관도 있었고 뭐 등등등 해서 단순히 그냥 대학 교수와 대학 교수가 아니라 서로서로 이제 선수들끼리 만난 겁니다.
음. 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일대일로를 구상을 하고 있고 중국 당교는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선전을 그 필요성과 효과에 대해서 막 우리를 설득을 시키려고 그러길래 제가 좀 초를 쳤습니다.
네.
내가 보기에는 시진핑 주석의 일대일로는 굉장히 소모적이고 설대가 없을 거다. 사실은 국력을 과도하게 낭비할 소지가 크다. 그리고 내 관점에서 보면은 중국이 말하자면은 이 일대일로를 택한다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선택이다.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하라라는 이야기를 쭉 이야기를 했어요.
조금 더 고백을 해보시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중국한테 굉장히 결정적인 충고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두 번째는 이제 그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아주 내 속내는, 혼내는,
네. 네.
일대일로는 글로벌 군사지정학을 흔든다.
네.
경제적으로도 먹을 게 없는 데다가 구매력도 없고 견제만 당할 거다.
네. 네.
아무리 러시아가 쪼그라들었다 하더라도 러시아 나와바리를 건드리면은 거기서부터 상당한 군사지정학적인 소모가 일어날 거다.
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석유를 확보하기 위해서 일로를 할 경우에 그건 아마 전 세계의 견제를 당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
네. 네.
그리고 건질 거 없다.
네.
즉, 둘 다 구매력이 없는 그 국가에 아무리 많이 투입을 해도 그것을 회수할 길이 없는데 당신들은 왜 하느냐.
네.
그래서 그게 바로 국력 낭비다라고 하는 걸 이제 그 사실은 뭐 하기 힘든 이야기지만 솔직하게 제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당신들이 이미 이제 세계 천명을 했고 1대1로 해야 될 것 같으면은 거꾸로 당신들이 지금 직면하고 있는 중국의 최대 문제를 어디에 놓고 있느냐.
네. 네.
제국주의적 팽창하는 게 우선이냐, 아니면은 지금 중국이 중진국에 진입을 해서 이 중진국에 진입을 하면은 대한민국이 1990년대 초반에 겪었던 중진국 그 소위 경착륙, 연착륙, 우리는 결국은 마지막에 그 IMF까지 갔는데 그게 바로 코스트 푸시예요.
네. 네.
임금이 확 상승하는 부분인데 그거를 관리하려고 그러면은 여전히 미국이든 일본이든 우리든 뭐 EU든 말하자면은 해양 지역의 자유시장 경제와의 그 결속을 단단히 해야 될 거다.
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잘 생각해봐라.
음.
그 이야기를 했죠.
자, 시진핑이가 만약에 그때 그렇게 노선을 바꿨다면 중국은 왕창 강해지고 한국은 박살 났겠군요. 네, 거의 국가 반역에 해당하는 그런 죄를 저질렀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아니,
아니, 그 조 박사님 그 두뇌가 그렇게 좋으신데 그 두뇌 그렇게 쓰시고 살면 인생 안 좋아요. 그렇게 쓰지.
아니요, 시진핑이 저를 못 알아봤으니까.
<laughs> 앞으로는 중국이, 예, 앞으로는 중국이 아니라 한국을 위해서 좀 두뇌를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유롭게 이야기했죠. <laughs> 예.
아무튼 자, 그렇게 좋은 충고를 해주니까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반응 보이던가요?
제일 내가 이제 좀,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니까 사실 회의 분위기가 굉장히 싸늘해졌죠.
음,
싸늘해졌는데, 그 황구시보의 그 부국장이 사실은 뭐 서로 인사를 하니까 우리말도 잘하고 알아보니까 서울대학교에서 이제 정치학, 국제정치학 석사를 했어요.
음, 음, 네,
아마 국제대학원일 것 같은데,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도발적인 언사를 썼어요.
네, 네,
한국은 왜 그렇게 자꾸 미국의 식민지 역할을 계속합니까?
음,
이제 앞으로 좀 중국에 좀 붙으시죠? 붙는 게 좋을 겁니다라고 하는 뉘앙스로 딱 이야기를 하길래 저는 쿨하게 <clears throat> 아, 우리 저 후배님,
음,
서울에서 이제 이 서울대학 다닐 때 한국에는 학번이 하나만 빠르면은 말 놓는 거 아시죠?
음,
자, 지금부터 말 놓는다. 그러면서 당신 저기 지도교수가 누구야? 그러니까 어머머머 해요.
네,
근데 내가 아주 결정적인 문제, 식민지라고?
네,
그래서 국제정치학 석사를 했는데 어떤 지도교수한테 지도를 받은지 모르겠지만 한미동맹이 동맹이 아니고 식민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뭐 좋다, 식민지라고 당신대로 치자고 동맹을. 근데 국제정치사에서 2000년의 국제정치사에서 그리스 펠로폰네소스, 소위 말하자면 아테나와 스파르타가 싸우던 그 시기부터 지금까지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한테 동맹을 끌어들인 경우가 있으면 케이스 한번 이야기를 해봐라.
네. 그러니까 한미동맹이 우리가 미국한테 강요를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걸 염두에 두고 그 이야기를 해서 이제 현재 이제 교수답게 선배답게 당신 그렇게 열심히 서울대학에서 배웠는데 서울대학 교사 잘못된 건지 당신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내가 알고 있기로는 2000년 동안에 작은 약소국이 강대국을 끌어들여서 동맹을 맺고 70년을 간, 60년, 아까 그때 뭐 60년, 한 65년을 간 그런 경우가 있는가 한번 예가 있으면 한번 이야기를 해봐.
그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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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신이 우리가 미국 식민지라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아주 그냥 어안이 벙벙 해집디다.
할 말 없지. <laughs> 자, 황구시보 부국장 말고 또 뭐 다른 반응 특기할 만한 거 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예. 딱 두 케이스가 있었는데,
네.
나이가 저보다는 한 15세 정도 더 들은 여성 뭐 어디 교수라고 합시다. 내가 보니까 외교관, 이제 평양에서 근무를 했던 그 경험이 있는 외교관 출신 뭐 이제 레테르는 이제 교수인데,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네. 네.
환구시보 이 친구하고 마찬가지로, 아니 남조선은 미제 식민지 아니냐고 막,
근데 왜 우리 일대일로에 대해서 왜 왈가왈부하냐?
왈고왈 뭐 하고, 이 조공국에서 온
<laughs> <laughs> 시건방진 놈의 이 양키 식민지 학자.
저 시가 한번, 그러니까 저 분위기가 굉장히 좀 서먹서먹하게 상살벌해졌죠. 근데 딱 그 저기 뭐야, 등소평, 아마 제가 예상키로는 등소평 시대 때부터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라오자슈, 그러니까 노 교수가 80이 거의 좀 넘은 것 같이 보이는 분이 딱 이러면 책상을 땅 치면서 조 교수 말이 지당한 이야기다.
네. 네. 네.
어? 당신들, 내 후배들, 당신들 시진핑의 젊은 참모들인데 조 교수 같은 맥락의 이야기들을 따로, 응? 용감하게 보고를 올려라. 지금 우리가 중진국을 들어갈 때 중진국의 자리를 굳힐 때부터 이제 선진국으로 가고 할 그런 시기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를 먼저 카운트를 해서 거기에 priority를 주는 게 맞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그 자리에서 했어요. 그러고 난 뒤에 그 중국 측 그 이제 젊은 교수들은 뭐 달라들 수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속으로는 이제 이 말은 동시번 표정을 하면서 아 뭐
그건 교수님, 늙은 교수님 말씀이고요. 예, 그런 보고서 올리면 저의 신상에 별로 이롭지 않습니다.
저희도 쫓겨납니다.
교수님은 지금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시고 참 예, 영감탱이 말이지 뭐 <laughs> 이렇게 속으로.
<laughs> 그런 겁니다. 영감탱이 왜 이러나. <laughs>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예. 그런데 자, 이거 아무리 봐도.
네네.